이세희님 안녕하세요. 어, 띵크박스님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리포터 축하드립니다. 삼백 스파르타의 투구 아니겠습니까? 삼백 명 돌파 기념으로. 저는 항상 보고 있습니다. 띵크박스 파이팅! 삼백 명 돌파해서 오늘 제가 추첨을 통해서 치킨을 선물로 드릴 건데, 어, 지금 바로 추첨하지 않고 어느 정도 실시간으로 들어오시면은 그분들을 다 제가 일일이 체크를 할 겁니다. 그 중에서 이 프로그램을 돌려서 이름이 뽑히는 분한테만 치킨을 오늘 선물로 바로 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은 뭐 라이브는 길게 안 할 거고 들어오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다 체크를 해서 어, 랜덤 이름 추첨할 겁니다. 투명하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띵크박스님이 들어오셨으니까 이세희님도 일 번으로 제가 넣어드릴게요. 이세희님 일 번. 잘생긴 이세희님을 랜덤 이름 추첨기에다가 일 번. 잘생긴 이세희. 이 번에 우리 띵크박스님. 띵크박스.
띵크박스. 그리고 삼 번 두란지님 안녕하세요. 두란지님 반갑습니다. 두란지님 삼 등. 두란지. 순이님 안녕하십니까. 순이님 사 등이니까 순이님을 네 번째로 넣었습니다. 순이님. 순이. 순이님이 네 번째. 지금 시간이 열 시 삼 분인데 열 시 한 삼십 분 너무 긴가요? 약속한 시간에 딱 들어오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드릴 거니까 열 시 한 십오 분까지만 기다려보죠. 십오 분까지 실시간 채팅창에 채팅 남겨주시는 분들을 제가 순서대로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름을 순서대로 넣어서 당첨되시는 분한테는 치킨 교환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사비죠. 이거 뭐 어떻게 제가 협찬받고 그런 것도 아니고 제 개인 사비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마음껏 여러분들 원하시는 치킨 종류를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오늘은 이제 추천만 하고 바로 방송 종료할 거니까 들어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지금 채팅 남겨주셔야 제가 이름을 입력할 수 있으니까요. 채팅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한테 사실 많이 안 들어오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죠. 몇 명 정도 들어올까요? 저희 제가 뭐 공지를 미리 했긴 한데 사실 제가 라이브 방송을 켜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지는 않거든요. 오늘은 몇 분이나 들어오실지. 현재까지는 지금 네 분 들어왔습니다. 네 분. 네 분. 잘생긴 이세희님, 띵크박스님, 두란지님, 순이님 이렇게 제가 지금 입력을 해놓은 상태고, 더 안 들어오시면은 뭐 좋은 거죠. 뭐 네 분이 나눠서 사분의 일 확률로 받아가실 수가 있는 거고. 이게 뭐가 필터가 걸려 있어서 계속 이게 볼록볼록 하네요. 화면이. 끄고 싶은데.
십오 분까지만 기다려보겠습니다. 지금 열 시 오 분이니까 십 분만 더 기다렸다가 바로 추첨기 돌려서 선물 드리고 오늘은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잘 어울리죠? 이거 쿠팡에서 샀습니다. 네, 쿠팡에서 얼마인지 기억 안 나는데 오늘 삼백 한다고 기념으로 샀어요. 닭, 닭을 상징하는 것도 있고, 스파르타, 예, 삼백 영화 보셨나요? 영화? 삼백에 나오는 그 투구인데 오늘 삼백 명 돌파 기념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 쓰고 진행하는 겁니다. 뭐 평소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안 들어오시네요. 아, 순이님 아프시다고? 어디가 아프실까, 순이님? 아프시지만 오늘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입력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선물은 받아가실 수 있는 명단에는 일단 입력이 돼 있습니다. 어디 아프세요, 순이님? 물론 이제 삼백 명 돌파 기념이기 때문에 뭐 삼백 분한테 다 드리면 너무 좋긴 한데, 어, 일단은 제가 가진 게 없고, 예, 돈도 <laughs> 많이 없고, 오늘 들어오신 분들 한해서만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십오 분 되면은 바로 그냥 종료하겠습니다. 지금 여섯 명 시청 중인데 시청하고 계신 분들 댓글 남겨주셔야 돼요. 댓글을 남겨주셔야 제가 랜덤 추첨기에 이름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볼록볼록볼록볼록 하는 게 참 재밌네요, 화면이. 감? 감이 아프다고요? 인터넷에 랜덤 이름 추첨기 치면 많이 나옵니다. 번호 추첨기도 있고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 독감. 아, 독감이 또 계절 바뀌면 또 감기 걸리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 저도 조금 그랬는데 뭐 요즘 비타민 먹고 막 운동 다니고 이러니까 감기 잘 안 걸리네요, 제가.
어, 두순이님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자, 열 시 구 분입니다. 딱 오 분만 더 기다렸다가 랜덤 추첨합니다, 여러분들. 투명하게 합니다. 투명하게. 모레도 달라 정상 방송하죠. 모르죠. 뭐 정상 방, 방송하겠죠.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랜덤 추첨기 되니까 투명하게 할 겁니다. 네 분 들어와서 삼백 명 기념인데 네 분 들어와가지고 네 분이서 치킨 한 명 받아가면은 확률 좋네요. 나쁘지 않네요. 아, 저는 백 퍼센트 공정입니다. 이거 뭐 짜고 하는 것도 아니고. 아이고, 자꾸 털이 빠지네. 닭털이 좀 빠지네요, 이게. 당첨 안 돼도 나중에 언제든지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까. 나중에는 기회 없을 겁니다, 이세인이. 오늘 이게 마지막일 거예요. 자, 사 분 남았습니다. 사 분. 자, 사 분 후에는 일단은 종료를 하고요. 마감합니다. 일곱 명이 보고 있는데 왜 댓글을 안 남기시지? 댓글을 남겨주셔야, 지금 실시간 채팅을 남겨주셔야 제가 이름을 입력할 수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들어와 계신 분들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 제가 한 명을 채우고 있네요. 그죠? 아, 그러네요. 제가 한 명을 채우고 있었네요. 인원을. 자, 삼 분 남았습니다. 삼 분. 삼 분 후에 추첨해서 치킨 드립니다. 실시간 채팅 참여해주시고 치킨 받아가십시오. 내일 남부 쪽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어린이날 행사도 대부분 실내 행사로 변경하거나 아니면 일요일로 옮기거나 그렇게 조치가 됐다고 하네요. 비가 전국적으로 온다고 하니까요. 뭐 어린이날 저랑 무슨 상관 있나요? 상관없습니다. 어린이날 아무 상관없어요. 행사도 없고 일도 없습니다. 상관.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후에 바로 랜덤 이름 추첨기 돌려서 치킨 드려요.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댓글 남겨주세요. 마감합니다. 실시간 채팅 남겨주세요.
십, 구, 팔, 칠, 육. 어이. 다리니님 아슬아슬하게 통과. 다리니, 다리니, 다리니님 안녕하세요. 마감 전에 등장. 아, 원킴님 안녕하세요. 원킴님, 원킴, 원킴님. 시간 좀 더 줄까요? 갑자기 사람들이 또 들어오네요. 아, 지금 이제 추첨해서 어, 당첨되시는 분한테 치킨 선물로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실시간 채팅에 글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돌려 돌려 돌림판 하겠습니다. 랜덤 이름 추첨. 자, 그럼 오 초만 더 세볼까요? 누가 걸릴지 몰라요. 원하시는 치킨 보내드립니다. 원하시는 치킨. 오, 사, 삼, 이, 일. 마감, 마감. 저도 화면을 봐야 돼서 화면을 돌려보겠습니다. 보이죠? 여러분들. 보이죠? 잘 보이죠? 아, 진짜 그냥 딱 오늘 채팅방 참여하신 분들만 썼어요, 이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분. 여섯 분만. 자, 제가 이 시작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건 주문 안 되나요? 아, 자체 주문 하겠습니다. 자체 주문. 갑니다. 시작!
아, 근데 죄송해요. 제가 이게 빈, 빈칸이 하나 생겼네. 아, 요렇게 해야 지금 딱 배분이 <laughs> 돼 있어서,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정확하죠? 이제 깔끔하죠? 딱 사이즈 맞죠? 똑같죠? 동등하죠? 갑니다. 시작. 이미 걸리신 분요? 근데 이걸 방금 이렇게 돼 있었나? 이상하게 칸이 하나가 더 생겨가지고 뭐 안타깝지만 원래 또 연습 게임이란 게 또 있으니까 아, 돌립니다. 시작. 와우. 와우. 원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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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공정하게 원킴. 어머나 어머나. 원킴님에게 제가 약속대로 치킨을 드리겠습니다. 아, 원킴님 거의 뭐 마지막에 싹 들어오셔가지고 당첨이 되셨네요. 원킴님 축하드립니다. 제가 어, 아는 원킴인지 모르겠는데 뭐 이게 개인 연락처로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치킨 한 마리 보내놓겠습니다. 원킴님 뭐 어떤 치킨 보내드릴까요? 황금 올리브 보내드릴까요? 황금 올리브? 황금 올리브? 어떤 치킨? 황금 올리브로 보내놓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삼백 명 된 기념으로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 켰는데 앞으로 이제 또 천 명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천 명대 이제 수익이 발생하면 그때 또 재미난 이벤트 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시간 많이 늦었으니까 얼른 주무시고, 원킴님 혹시 보자, 어, 천오백이십 호 사시는 원킴님 맞으세요?
그러니까 삼백구, 분 중에서. 그러니까, <laughs> 예, 원큐님이 거의, 와, 뭐 전문가네요, 거의. 상품 킬러네요, 상품 킬러. 어우, 내가 준비한 걸 다 들고 가시는 것 같아. 아무튼 치킨 선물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오늘 참가해주신 분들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그 다음에 오늘 말고도 이 영상을 보게 될 삼백 분이 넘는 삼백구 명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천 명이 될 때까지 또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